자, 또 삼십사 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쵸? 네. 어, 선생님이 또 글에 강약을 두라 그랬는데 빈칸 문제예요. 여기 뭐가 있어요? For example. 아, 그렇구나. 그러면 위에까지는 어떤 뭐가 나오지? 어떤 주제, 요, 요 위에가 주제문이지.
네.
왜 주제문이야? 주제를 딱 터트려 놓고 말해 놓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뭐를 들어줘?
예시.
너희들 아직 이해 못했니? 내가 힌트를 더 줄게 하고 더 예시를 들어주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위에 거보다 밑에 걸 이해하는 게 더 뭐예요? 더 쉽다니까요.
쉬워요.
그쵸? 여기 예시를 들어놓고 for example 예시를 들어놓고 밑에서 뭐라 그랬어? In this example 이 예시에서 땡땡 결론. 맞죠? 자, 그럼 위에를 가볼게요.
음.
이거 내신 위기 때문에 모의고사 푸는 방식보다는 뭐예요? 내신 위주라서 해석을 먼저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Attitude, attitude가 뭐? Attitude 뭐예요?
태도.
태도. 음. 우- 얘들아 봐봐. Attitude는 태도고 aptitude는 뭐야? Aptitude, aptitude. 소질, 적성 이런 뜻이죠.
음, 아,
소질, 적성. 또 altitude 뭐죠?
티튜드.
높은 곳에 올라가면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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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아, 얼얼하다.
네, 고도.
고지. 고도.
이 언니 고지 뭐라니. <laughs> Altitude 뭐예요? 고도.
고도.
Latitude
튜.
뭐죠? 위도. 내가 이랬다.
맞다.
도, 레, 야, 여, 레가 도 어디에 있어? 위에 있지.
위에.
그래서 레, 위도 이랬더니 애들이 정말 싫어하더라고.
아,
그래서 그런 말을 안 하노? 벌써 해버렸네. 네, latitude. 또 뭐 있어요? long, long, longitude.
롱, longitude.
네, 경도. 그치? 경도 해리슨.
어, 맞다.
지난번에 경도 해리슨까지 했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거 안 했나요?
맞아요. 네.
어, 그럼 할게요. 네, 우린 지금 태도, 태도는, 맞죠? 음. 태도는 현재 완료. 자, 그동안 can, has been conceptualized. 컨셉이 개념이잖아. conceptualized. 개념화되어 왔어요. 다시, attitude라는 거를 컨셉을, 컨셉을 잡아왔어요. 즉, attitude는 컨셉화되어 왔어요. 몇, 뭘로? 네 개의 주요 component. Component 뭐예요?
요소.
구성 요소. 네. 네 개의 구성 요소로 구성되어져 왔어요. 개념화되어져 왔어요. 자, 볼게요. Affective 너무 중요합니다. 정서적인, 감정적인, 정서적인, 감정적인 이런 뜻이고요. Cognitive, cognitive 뭐예요? 인지적인. 우리 너네 교과서에 인지부조화 알지? 너희들 혹시 그거 알아?
Cognitive.
그때 김환기 작품 있잖아. 그거 얼마에 팔린 줄 알아?
네. 얼마요?
대한민국 최초라네? 사백삼십억인가? 막 그렇게. 별이 빛나는 밤에 우리 그때 그 너네 너네 학교 교과서에 나온 거 그 작품.
아, 네. 웬일이야.
자, 어쨌든 affective 아셔야 돼요. 정서적인, 감정적인, 그 다음에 cognitive, 인지적인, 또 behavioral intention 하면 행동의 의도, 그죠? 그 다음에 and behavior, 행동. 몇 가지야? 네 가지. 다시 우리는 태도라는 거를 네 가지 구성 요소, 뭐죠? 정서적, 감정적, 인지적, 행동의 의도, 그 다음에 행동, 이렇게 네 가지로 개념으로 나, 네 가지 개념으로 나눠볼 수 있다라는 거야. 맞니?
네.
아, affective, 우리 affection 하면 뭐죠? affection. 애정 이런 거잖아요. 우리 affect가 뭐지? affect가 영향을 끼치다라는 동사잖아요.
영향을 주.
근데 얘가 명사로 감정, 정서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 affection에서 애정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affective 하면 무슨 뜻이야? 영향이야?
정서적인,
아니, 정서적인, 감정적인 맞습니다. 그래서 뒤에 봤더니 안 그래도 이해를 못할까봐 설명을 해줬어요. 뭐죠? feelings. 감정이에요. 좋아하는지 뭐 하는지, 좋아하는 감정, 싫어하는 감정.
안 좋은지,
이게 affective고 그 다음에 cognitive는 인지적, beliefs and evaluation of those beliefs. beliefs 어떤 믿음, 신념 이런 건데 믿음, 신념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evaluation 뭐 하는 거?
믿음,
평가하는 거. 그 다음에 행동의 의도, 그쵸? statement는 진술, 표현이잖아요.
네,
뭐에? how 의주동, 어떻게 원은 사람들이야. 사람들이 행동할지 어디에서? in a certain situation.
음,
특정한 상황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어떤 statement, 진술 뭐 이런 거. 그리고 행동. 다시 첫째는 느끼는 거.
음, 네,
느끼고 나서 내가 느낀 게 맞나 하고 뭐를 해? 평가를 해. 그치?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뭐를 해요? 의도를 갖게 되죠. 계획을 갖게 되죠. 그리고 나서 실제 뭐에 옮기는 거예요?
행동, 행동에 옮긴다.
행동에 옮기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attitude는 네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지는구나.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네. Public attitude. 대중의 뭐죠? 태도. 뭐를 향한? Wild species and its management. 뭐죠? 야생에 대한 species, 야생종이니까 야생 동물들을 야생 동물들에 대해 동물 그리고 그 동물들을 뭐 하는 거? 관리하는 거.
매니지먼트.
그쵸? 다시 야생종과 야생동물들의 관리를 향한 사람들의 태도는 are generated, 형성되어 집니다. 만들어집니다. 뭐에 따라서? Interaction, 뭐에 기초해서? Interaction, 상호작용인데 그러한 구성 요소, 그러한 구성 요소가 몇 개인데요. 위에서 말했던 affective, cognitive, behavioral intention and behavior, 이 네 가지 요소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사람들이 아, 야생동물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가지.
맞니? 어.
음,
In forming our attitudes toward wolves. 그래서 야생동물 중에서도 누구를 예로 드는 거야? 늑대죠.
늑대.
우리가 늑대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뭐 할 때, in ing는 뭐뭐 할 때, 형성할 때, 다시 우리가 늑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늑대, 늑대에 대한 어떤 태도를 형성할 때 사람들은 strive to 하면 뭐죠? 노력하다입니다. Try to로 바꾸셔도 됩니다. 어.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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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their affective components of attitude consistent with their cognitive component. 너무 중요합니다. Keep이 몇 형식이에요? 오형식이에요. 목적어는 어디까지예요? Affective components of attitude가 목적어고 consistent가 뭐예요?
음,
목적 보어잖아요. 맞지? 그지? 그러면 목적 보어 자리에 부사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얘가 이 앞에 있는 목적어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래서 consistent에다가 ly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일관되게 뭐랑 그들의 인지적 구성 요소와 뭐 되게 일치되게 한다는 거예요.
일관,
사람들이 사람들의 정서적 정서적 요소가 뭐랑 인지 요소와 뭐 된다?
일관되도록 일치해요.
일치해, 일치하지 않아? 일치해요. 그쵸? 아, 그럼 예를 들었어. 예를 들어서 볼게요. I could dislike wolves. 나를 예로 들었어. 나는 늑대를 싫어할 수 있어. 이게 뭐지? 위에 있는 거대로 해보자. 시작. Affective지.
네,
감정이잖아. 나는 늑대를 좋아해, 싫어해? 아까 위에서 liking, disliking 있었지.
네.
Liking이야, disliking이야?
Dislike.
마이너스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나쁜 거. 마이너스 한번 써보세요. 마이너스. 그러면 또 그 다음이 뭐였지? Cognitive 할 때 beliefs and evaluation of the beliefs 였죠.
음,
그죠? 나는 믿어. Belief잖아. 그지?
음,
They have killed. They가 누구야? 늑대들이 지금까지 have killed people. 뭐를 해왔다? 사람을 죽여 왔다. 그치? 이게 뭐야? 인지적 믿음. 우리의 인지적 믿음. 우리의 머릿속에 아, 늑대는 사람들을 많이 죽였어.
네.
그러니까 having people killed 이거 중요합니다. Have가 무슨 동사죠? 사역 동사기 때문에 사람들은 죽는 게 아니라 죽임을 당하는 거라서 to 아니 뭐죠?
당한다.
kill이라고 안 하고 뭐 했어요?
Killed.
Killed 이렇게 한 거예요. 그쵸? 이해되니?
네.
음. 네. 아이고, 지울게요. 네, 요거 너무 중요합니다. 아니, 다시 늑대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많이 지, 죽여왔어. 그래서 사람을 죽게 한다는 것은 is 동사가 is에 왜요? Having이 주어니까. Of course는 괄호 쳐버리고요. 아, 물론 뭐 사람을 죽게 한다는 것은 물론 좋은 거니 나쁜 거니?
나쁜 것.
나쁜 거잖아. 그치? 이거는 우리의 인지적 믿음에 대한 뭐를 한 거야? 평가를 내린 거야. 아, 사람을 죽여?
음,
그럼 얘네들 나쁜 아이들이지.
음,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행동의 의도, 어떤 that 뒤에가 뭐예요? That이 뭐예요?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from이네요. From. 여기서 애들이 많이 어려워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행동의 의도인데 that부터 this까지 괄호 쳐보세요. 음.
Result from은 뒤에가 원인이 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생길 수 있는 행동적 어떤 의도. 그럼 이것이 뭐야? 이것이 뭐지?
앞에.
어, 앞에 문장 아닐까?
네.
다시 아, 늑대들이 사람들을 많이 죽였고 그래서 사람을 죽게 한다는 것은 늑대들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야 라는 판단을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지. 그러니까 바로 이것 때문에 생긴 행동의 의도. 나는 늑대가 있으면 뭐 하겠어? 죽여버리겠어. 이럴 거 아니야. 그치? <laughs> Is to support 중요합니다. 뭐 하는 거야? 늑대 컨트롤 프로그램. 늑대를 살려야 된다, 나빠야 된다. 늑대를 통제해야 된다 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반대하겠니? 지지하겠니?
지지해요.
왜? 다 마이너스야. 얘는 늑대를 뭐해? 처음부터 뭐 했어? 싫어했어. 그러니까 늑대가 또 생각을 해보는 거야. 맞아, 맞아. 내, 내 말이 맞아. 왜냐면 늑대들은 사람을 죽여왔으니까. 아, 사람을 죽게 한다는 건 얘네들은 나쁜 놈들이지. 그러니까 앞으로 뭐 해야 돼? 늑대 죽이자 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support.
음,
아우, 죄송합니다. 전, 저는 늑대를 죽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살려야죠. 저는 이거 다 반대입니다. 여기 내용이 그렇다는 겁니다. 네. 자, 이게, 이게 또 매체다 보니까 또 이 선생님 동물 또 학, 막 이럴까 하면서 네, 그렇습니다.
음, 아. <laughs>
아닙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자, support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만 그렇습니다. 늑대 컨트롤 프로그램을 support하고 그리고 실제 행동에 그럼 여기까지는 뭐니? behavioral intention이죠. 그럼 뒤에 거는 뭐예요?
네.
마지막 건 뭐겠니?
Behavior.
어, 실제 행동이니까 말 그대로 행동이잖아요. 행동은 뭘 보면 알 수 있어? 우리 늑대들을 그동안 뭐 했어요? 사냥할 때 사냥의 역사.
음, 어, 불쌍해.
그러면 사람들이 실제 행동에 뭐를 했어? 옮겼다는 거지. 늑대를 사냥하는 걸. 어, 가슴 아프네.
음,
이 예시에서 볼 때 뭘까요? 일 번. Attitude 한번 선택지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태도는 뭐 한다? 다양한 형태의 믿음을 유발한다.
형.
뭐 드라이브니까 촉발한다. 뭐 이런 거잖아요. 모든 측면의 태도는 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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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치한다. 일관성 있게 일치한다.
음,
어때?
맞아요.
요거 맞아요. 그쵸? 그리고 본문에 나온 게 답이에요. 그쵸? 아까 consistent 나왔잖아요. 또 인지적 요소, 태도의 인지적 요소가 와, 오늘 여러분 요 단어를 알아둡시다. outweigh가 뭐예요? 정서적인 요소를 요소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아, 얘들아, out이라는 동사, out 들어가는 동사인데 앞에 아웃이 붙는 애들이 있어. 그럼 앞쪽이 더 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outnumber가 있어.
음,
number가 숫자가 어디가 크다야? 여기서는 앞쪽이 아웃이 들어갔기 때문에 앞쪽이 더 크다라는 뜻입니다. 알겠니?
네.
다시 이게 outweigh가 앞쪽이 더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이거야? 누구의 우선순위를 매겼어? 얘가 더 중요해, 쟤가 더 중요해. 그런 얘기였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답에서 제끼셔야 됩니다. 그치? Our biased 아, 몇 번이? 아, 저기 사 번을 안 했네요. 볼게요. 음.
The components of attitude, 태도의 요 구성 요소들은 simultaneously, 동시에 평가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고 또 our biased attitude 뭐죠? 지금 네네 우리의 편향된 태도는 get in the way.
편향된 태도.
아, 여기 너무 선택지가 중요하네. get in the way of는 방해하답니다. 아, 이거 모르면 수능 못 봐. 그 정도로 많이 나와. 근데 답을 결정해. 그러니까 이거 알아야 돼. 얘들아, outweigh도 알아야 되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outweigh도 알아야 되고 수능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consistent잖아. 진짜 아까 consistency 일 학년은 무조건 나올걸. 또 get in the way는 방해하답니다. 우리의 편향된 태도가 뭐를 biodiversity 뭐예요? 생물학적 다양성을 preserve 뭐 하는 거? 보존하다. 한번 써봐, 얘들아. 시작. preserve 보존하다, 보호하다잖아요. biodiversity는 뭐예요? 생물학적 다양성. 이게 답이 아니더라도 단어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치? 우리의 편향된 사고가 뭐를 다, 생물학적 다양성을 보존하는 것에 뭐가 된다? 방해가 된다. 방해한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니?
네.
simultaneously가 뭐예요?
쌤 동시에.
동시에죠. 또 evaluate는 평가하다. 오늘 evaluate 말고 또 평가하다. 아까 내가 뭐 언급했어요?
어세.
assessment 이런 거 했었어요. 맞니? 네. 요거 이거 어때? 쉬워? 이게 그래도 가장 쉽죠? 그지? 아무것도 없는 거야. 봐봐. 너무 간단한 문장이야. 위에서 뭐라 그랬어? 아, 태도라는 건 네 가지로 나뉠 수 있어. 첫째, 이거, 첫, 둘째, 셋째, 그리고 넷째. 그래서 어, 어, 이런 거에 대한 야생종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는 바로 이러한 요소가 뭐해져서 inte, interaction, 뭐해서 상호작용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늑대를 예를 들었어. 사람들은 늑, 뭐 하려고 해? 이거 오형식 동사 keep consistent, keep 목적 consistent 맞죠? 뭔가를 일치시키려고 그래. 예를 들어서 싫어해. 그러니까 얘가 죽였어? 또 그러면 얘는 나쁜 거지? 그러니까 나는 얘를 지지하겠어. 그리고 이런 걸 쏜 거야. 이런 뜻이지. 그지? 어, 마지막 안 했네. 그래서 콤마 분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producing 뭐예요? 생산했어요. negative 뭐죠? 부정적인, 다른 말로 뭐예요? pessimistic 부정적인, 염세적인 이거잖아요. 전반적인 태도인데 누구에 대한? 늑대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겠니? 긍정적인이겠니?
부정적.
근데 이거를 positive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음.
안 돼요. 이거는 전부 다 긍정으로 가요? 부정으로 가요? 부정으로 가요. 왜? 예시를 뭐 했기 때문에? dislike로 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너희들이 이거를 뭘로 하면? dislike로 하면 아, 좋은 쪽, 얘네들은 귀여워. 그러니까 얘네들은 좋아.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맞죠? 그럼 이런 프로그램을 반대해. 이런 쪽으로 가야 되겠지. 그치? 여기를 보존해야 돼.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삼십사 번까지 해봤어요. 또 계속 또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